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일 회 글로벌 혁신과 평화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그 포럼 전체 사회를 맡게 된 경희대학에 있는 임채원이라고 합니다. 제일 회 포럼의 국제학술 심포지엄 주제는 촛불민주주의의 등장과 새로운 거버넌스 패러다임입니다. 첫 번째 축사는 그 김상곤 부총리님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조 강연은 김진표 전 국정기획위원회 위원장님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청와대에 계시는 그 전병헌 정무수석이 와 계십니다. 먼저, 어, 부총리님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김상곤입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국내외 연구자 여러분, 천칠백만 촛불 시민의 성공과 영광을 세계적으로 확산하기 위한 국제학술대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렇게 훌륭한 자리를 만드신 한국인사행정학회 글로벌 혁신과 평화포럼 경희대 글로벌 아젠다 센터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기조발제를 맡아주신 국정기획자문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신 김진표 의원님을 비롯한 발제자와 토론자 그리고 좌장 여러분들께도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해 이맘때부터 금년 삼월까지 광화문 광장 등에서 이십여 주 동안 끊이지 않고 이어진 전국의 촛불 시민 대집회에서 시민들은 새로운 대한민국과 새로운 민주공화국을 염원했습니다.
가장 평화로운 방법으로 굴절된 시대의 흐름을 바로잡고 위기에 빠진 민주주의를 구해냈습니다. 사회 각 분야에서 민주주의의 공간을 확장했으며 국민주권주의의 이념에 따라 새로운 정부를 출범시켜 촛불혁명을 완성해낸 것입니다. 촛불민주주의를 통해 탄생한 문재인 정부는 정치, 경제, 사회 전 분야에 걸쳐 누적된 관행과 적폐를 청산하고 시대적 과제와 촛불이 염원한 국민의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 건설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교육부 장관인 저는 교육혁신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높은 만큼 무너진 교육정책과 시스템을 복원하여 교육에 대한 국가의 의, 책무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 권리로서 동등한 기회를 제공하고 무너진 국가 사회체계를 정의롭게 재정립하여 교육이 사회 전반의 희망사다리로 거듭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지난해 대한민국의 촛불민주주의는 근대 시민혁명 이후 민주적인 제도의 틀 안에서 대의제 민주주의를 넘어서는 주권자 민주주의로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촛불민주주의를 이십일 세기 대의제 민주주의의 대안적인 모델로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국내외 학자들의 수준 높은 학술 논의를 통해 촛불민주주의의 이론적, 실증적 분석 및 평가 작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촛불민주주의의 정신이 무엇인지를 세계사적 담론의 수준에서 정립하여 국내외적으로 확산하고 많은 아이디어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논의 결과를 공유할 수 있는 정보의 축적 및 인프라 구축의 시발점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세계 각지에서 찾아주신 전문가 여러분과 함께 모쪼록 뜻깊은 학술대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더 환영의 말씀을 드리며 전병헌 정무수석님을 비롯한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영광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중요하고 참으로 소중한 심포지엄인데 제가 세종 일정이 있어서 바로 자리를 떠야 돼서 죄송합니다. 특히 우리 김진표 의원님의 기재발제 못 들어서 죄송합니다. 나중에 잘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조발제를 듣기 전에 한 가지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테이블 위에 동시 통역기가 있는데 그 채널 일은 한국어에 맞추는 거고 채널 이가 영어로 맞추는 겁니다. 그렇게 좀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는 이번 포럼의 기조 발제를 해, 연설을 해주실 김진표 국정기획자문위원회 위원장이십니다. 그 주제는 촛불민주주의의 제도화와 정부의 역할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촛불혁명 일주기의 즈음에서 글로벌 혁신과 평화 포럼은 촛불민주주의의 등장과 새로운 거버넌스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주제로 국제학술 심포지움을 개최합니다. 어, 먼저 방금 축하의 말씀을 주신 김상곤 교육부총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이번 행사 준비에 많은 도움을 주셨고 또 오늘 이 자리에도 직접 오셔서 촛불민주주의가 앞으로 미래 세대의 민주주의 교육에 어떤 자리를 차지할지 중요한 방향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정해구 정책기획위원회 위원장님도 자리를 같이 해주셨습니다. 이번 정부의 정책 방향이 촛불민주주의의 제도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때 어느 정부보다도 정책기획위원회의 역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또 어, 바쁘신 중에도 어, 만사 제껴놓고 이 자리에 와서 어, 참석해 주신 우리 전병헌 정무수석님께도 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세균 국회의장님께서는 어, 국회 일정 때문에 오늘 참석은 이 시간에 못 하셨지만 내일 폐회 연설을 맡아주셨습니다. 민의의 전당인 국회를 대표해서 촛불민주주의의 숭고한 정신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이번 국제학술 심포지움의 마무리를 더욱 뜻깊게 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와 사회를 맡아주신 분들을 위해서 저녁에 국회 사랑제에서 의장님께서 만찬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많은 분들이 이 국제학술 세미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참여하시고 또 협력해 주셨는데 한 분 한 분 거명은 못해드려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들어오시다가 보셨겠지만 이 장소, 바로 요 복도에서 내다보이는, 어, 북악산 쪽을 쳐다보면 거기에서 내다보이는 곳이 바로 촛불혁명의 현장인 서울시청 광장과 또 광화문 광장입니다. 이번 일요일은 정확히 일 년 전 첫 번째 촛불 집회가 있었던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날 이만여 명의 시민들이 민주주의를 지켜내기 위해서 지금 여기 내려다 보이는 광화문 광장에 모였고, 이후 광화문 광장을 비롯한 전국의 광장에서 민주주의를 요구하는 시민들이 손에 손을 잡고 자발적으로 시민 대집회에 모여들었습니다. 그야말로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도도한 촛불혁명의 역사적 흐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까지 약 이십 주에 걸쳐서 매 주말마다 많게는 백만 명 이상의 국민이 시민 대집회에 동참했습니다. 총 참여 인원은 한국 인구의 삼분의 일 수준인 천칠백여만 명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추운 날씨에도 시민들은 주말마다 모여서 촛불을 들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요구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촛불혁명은 체코의 벨벳 혁명, 중동의 자스민 혁명과는 달리 민주적인 제도의 틀 안에서 시민의 참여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한국의 촛불 시민혁명은 세계 정치 집회 사상 유례가 없는 대규모의 인원이 참여했다고 하는 점, 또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모이고도 단 한 명의 인명사고도 없이 비폭력 평화 시위를 이어나갔다고 하는 점, 그리고 특정 세력에 의해서 정치적 목적으로 주도되지 않았다는, 않았음에도 주말마다 자발적으로 그 많은 시민들이 모여들었다고 하는 점 등에서 당시 세계 정치학계에서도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것은 대학 진학률이 지난 이십여 년간 평균 칠십 퍼센트가 넘고 인터넷 보급률 세계 일 위, 스마트폰 보급률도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 에스엔에스 활용률이 아주 높은 한국 국민들의 높은 정치의식 수준을 웅변적으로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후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파면되었고, 그로 인한 보궐선거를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었습니다. 이유와는 오백오십칠만 표의 차이가 난 대한민국 대통령 역대 선거사상 최다 득표 차이였습니다.
이처럼 촛불 시민혁명을 통해서 새 시대를 향한 국민 모두의 열망을 안고 출범한 문재인 정부는 국가의 비전을 국민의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으로 정했습니다. 국민의 나라는 국민이 나라의 주인임을 확인했던 촛불 정신을 구현하고 국민 주권의 헌법 정신을 국정 운영의 기반으로 삼는 새로운 정부의 실현을 의미합니다. 그동안에 선출된 권력자와 엘리트 중심의 정치에서 벗어나서 국민 개개인이 국정 전 과정에 보다 많이 참여하도록 함으로써 대의민주주의의 한계를 극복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또한 정의로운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당연히 생각해왔던 대한민국의 모든 제도와 관행들이 정의의 원칙에 부합되는지를 원점에서 재검토해서 개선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특권과 반칙을 일소하고 원칙과 상식이 존중되며 누구에게나 공정한 기회가 보장되도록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국가 비전하에 문재인 정부는 다섯 가지 국정 목표, 이십 대 전략, 백 대 과제로 구성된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특히 이러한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역대 정부 최초로 설치된 국민인수위, 이것은 촛불 시민혁명의 정신을 받들기 위한 기구입니다. 국민인수위를 통해서 접수된 십팔만여 건의 정책 제안을 국정과제에 반영함으로써 정부와 국민이 함께 만든 최초의 국민 참여형 국정운영 계획이라고 하는 점에서 역대 어느 정부의 국정운영 계획과도 차별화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사에 남을 주권자 민주주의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운 한국 국민들의 촛불 민주주의가 해외에서도 잘 알려지기를 온 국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의 관심과 열기와는 달리 해외에서는 아직 촛불혁명이 새로운 민주주의로서의 가능성에 관한 관심과 연구는 적은 것이 현실입니다. 촛불 민주주의를 국내적으로 연구하고 잘 알려서 세계 시민들이 함께하는 공론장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글로벌 혁신과 평화 포럼이 구성되었습니다. 글로벌 혁신과 평화 포럼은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서 활동한 정치인들과 학계 전문가, 또 오늘 이 심포지엄에 함께하신, 참여하신 국내외 학자들이 주축이 되어서 구성된 민간기구로서 인권과 민주주의, 사회혁신, 평화 등에 관한 글로벌 수준의 포럼 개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개최되는 제일 회 포럼을 시작으로 매년 시월에 촛불 민주주의를 기념하면서 이십일 세기 민주주의의 공론장을 서울에서 개최하고자 합니다.
매년 일월에 스위스 다보스에서 세계 경제 포럼이 열립니다. 경제 이슈를 가지고 이 포럼은 세계 시민들이 나아갈 길을 묻습니다. 글로벌 혁신과 평화 포럼은 동아시아에서 인권과 민주주의, 혁신, 그리고 평화의 문제로 세계 시민들이 공감하는 공론장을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이십일 세기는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가 세계 민주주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도 근, 근대 대의제 민주주의를 넘어서는 새로운 민주주의가 모색되고 있습니다. 최근 독일 에버트 재단의 인권상을 천만 촛불 시민이 수상해서 촛불 민주주의가 국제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혁신과 평화 포럼은 이번 학술 행사를 통해서 촛불 시민혁명이 국내적으로 더 많이 알려져서 전 세계에서 주권자 민주주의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올해 제일 회 국제학술 심포지움에서는 촛불 시민혁명을 그동안 연구해온 열다섯 분의 해외 학자들의 논문을 발표됩니다. 그리고 촛불 민주주의에 대한 국내 학자들의 연구 결과도 발표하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권자 민주주의가 다양한 형태로 진화하고 있는 것을 이번 국제학술 심포지움이 보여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국제학술 심포지움은 촛불 민주주의와 함께 그 제도화를 위한 새로운 거버넌스 패러다임을 모색하고 소득주도 성장, 사회혁신, 지속 가능성에 대한 거버넌스 체제의 대안도 모색합니다. 이십일 세기는 새로운 세대입니다. 새로운 밀레니엄입니다. 글로벌 혁신과 평화 포럼은 새로운 커뮤니케이션 수단인 웨비나를 통해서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중계됩니다. 오늘과 내일 이 국제학술 심포지움이 이십일 세기 민주주의에 대한 세계 시민 교육의 장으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또한 오늘 이 포럼이 비록 작은 시작이지만 세계 민주주의 발전에 의미 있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올해 첫 번째 포럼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고 함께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